오늘은 왕의 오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오늘의 주제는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 많이 들어봤죠? 어디에 복음이 있어요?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복음 있죠? 그런데 복음이란 말 자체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을 복음이라고 해요. 복된 소식, 복된 소리, 구원의 메시지가 복음인데, 영상에 나왔듯이 그 복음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그 복음이 우리 안에서 기능을 다 해야지만 그 복음이 우리 안에 살아있는 복음이 되는 건데, 그렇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절 맞이해서 선물 주고받고 하잖아요. 예, 선물을 주고받고 하는데 그 선물을 내가 받아들여서 받고선 그 선물을 통해서 선물이 주는 의미를 새기고 그 선물을 잘 사용해야지 선물이 의미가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는데 복음의 선물을 잘 받고 또 복음이 내 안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하면서 나 스스로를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교회 나왔는데 기쁨이 없고, 봉사를 하는데도 봉사하면서도 이것에 대한 즐거움이 없고, 또 내가 신앙생활, 믿음생활 해 나아가는데 의미를 찾기 어렵다라고 한다면 복음이 내 안에서 바르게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인 복음에 잘 반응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야기한 것처럼 오늘 이제 우리가 누가복음, 아 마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죠. 마가복음은 여러 가지 복음서 가운데 최초의 복음서입니다. 성경, 어, 신약 성경 맨 처음에 뭐가 있어요? 마태복음, 그 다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이제 사복음서라고 합니다. 사복음서, 그리고 마태, 마가, 누가를 공관복음서라고 하는데, 어쨌든 복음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활동을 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시기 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 말씀, 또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여러 가지를 다 복음이라고 하는데, 이 네 개 복음서 중에서 순서상 마태복음이 제일 먼저 있기 때문에 마태복음이 먼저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일 먼저 기록된 책은 마가복음이에요. 마가복음. 마가복음이 제일 처음 기록된 책인데, 그 가운데서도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은 어떻게 시작하냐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복음서 가운데 제일 처음 쓰여진 마가복음, 그 가운데서도 제일 처음 일 장 일 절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시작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도 교회 다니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와서 내가 진짜 예수 믿는 사람다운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은 영어로 하면 good news, 나에게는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자 그대로 하면 복음이란 천국 가는 복된 소식이다 했죠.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신 것이 복음에 관한 말씀이에요. 복음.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다니면서 이 복음이라는 것을 잘 깨닫고 또 잘 새기고 잘 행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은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참된 복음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를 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향한 길은 넓은 길일까요? 좁은 길일까요? 좁은 길이에요. 넓은 길은 가기 쉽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걷는 그 길이에요. 그런데 복음을 향해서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천국 가는 길은 좁은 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만약 지금 험난하고 교회 다니는 게 약간 어렵고 그렇다면 좁은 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잘 걷고 있는 겁니다. 왜 나는 교회 다니는데 날마다 어려운 일이 생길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제 간증을 잠, 잠깐 또 할게요. 목사님은 이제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명절이 제일 싫었다 그랬어요. 왜요? 명절 때 뭐 해야 되기 때문에? 제사 지내야 되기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는 뭐 제사 지내는 거에 대한 뭐 꺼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시고, 아, 복음은 제사와 반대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돼서 제사를 안 드리기로 내 마음속에 작정을 했는데, 막상 명절이 돼서 어른들 다 모여서 제사를 지내면 나 혼자 안 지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나 혼자가 아니라 내 부모님, 아버지도 계시고 형제들도 있는데 나만 혼자 딴 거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 얘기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어떻게 용기를 내서 제사 지낼 때 절하지 않고 난 기도할 수 있을까? 그런데 저 높은 어른들 앞에서 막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나 혼자 기도하는 하기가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해인가 고이 때인가 열심히 기도했어. 이번 명절 때는 꼭 내가 제사 안 지내고 제사 지낼 때 나 혼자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용기를 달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하고 명절을 맞이했어요.
근데 그 해에 서울에서 작은 할아버지가 내려오셨어요. 원래 작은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명절을 따로 보내다가 같이 보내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작은 할아버지가 내려오셨는데 서울에 있는 감, 서울대학교 바로 옆에 있는 그 감리교회 장로님이신 거야, 할아버지가. 그래서 할아버지가 오시자마자 자, 교회 다니는 사람 손들어, 내 앞, 내 옆으로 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나랑 같이 기도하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셔서 그때부터 공식적으로 제사 지낼 때 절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게 됐어요. 가족들도 다 인정을 해줬어요. 그때 이후로는 이제 제사를 아직도 지내지만 이제 그때 이후로는 이제 기도를 할 수 있게 됐는데, 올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올해 또 다른 경험을 했어요. 안타깝게 목사님 가족을 제외한, 목사님 아버지 장로님이니까 목사님 아버지, 나하고 내 동생은 꼭 제사 지낼 때 기도회 같이, 나머지 가족들은 다 절하는 거예요. 우리 남자만 몇십 명이에요. 쫙 서가지고 이제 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잡고 또 복음을 증거하고 해도 쉽게 마음의 변화가 없었어요. 그런데 조카 중에 한 명이 이번에 결혼을 한다는 거야. 이제 스물일곱 살인데, 남자애인데 스물일곱 살인데 이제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가 교회를 절대 안 다니던 애거든. 근데 결혼할 배우자가 너무 열심히 다니는 여자를 만난 거야. 그래서 나하고 결혼하려면 교회를 다녀야 된다, 이렇게 조건을 걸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다니게 됐대요. 그러면서 교회를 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믿음이 들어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제사를 지내니까 본인은 나라, 나하고 옛날 같은 또 갈등을 겪고 있는 거예요. 아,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기도를 해야 되, 되는데 제사 지내는 속에서 자기 혼자 또 절을 안 하는 게 또 어려운 거야. 근데 내 그 사실을 제사 지내고 나서 들었어. 그래서 친구를 불렀어요. 이렇게 조카를 불렀어. 불러서 너 이번에 결혼하는데 여자친구가 교회 열심히 다니니? 그랬더니 열심히 다닌대. 엄청 열심히 다닌대요. 막 새벽 기도도 나가고 수요 예배 다 나간다는 거예요. 나이는 연상이야. 서른 살이래. 그래가지고 또 그러면 앞으로 제사 지낼 때 어떻게 할 거냐 했더니, 아, 그렇잖아도 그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어려운 그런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너 이제 앞으로 제사 지낼 때 내 옆에 와서 서. 내가 너를 보호해 줄 테니까 이제 너는 앞으로 기도하는 거다 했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 전에 내 전화번호를 한 번도 안 물어봤거든. 근데 내 전화번호를 물어보고, 물어보고 자기 폰에다가 저장하더라고요. 이제 명절 전에는 나한테 연락해서 꼭 그렇게 아, 요번에 내려가니까 저 옆에 서주세요 하고 부탁을 할 거래. 그래서 잘 됐다 했어요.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내 기도 제목은 내 친가족들은 이제 다 전도가 돼서 구원받았지만 이제 친가라든가 외가는 다 구원받았어요. 친가 쪽에 있는 우리 큰아버지 댁, 작은아버지 댁은 아직도 다 예수를 안 믿어요. 그런데 조카가 이제 이렇게 예수 믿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부모님도 믿게 될 거고 다 이제 어 이렇게 복음이 가정으로 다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마 여러분들도 명절을 보내면서 나랑 비슷한 경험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직도 다 가족이 믿지 않으면 어, 명절 때 같이 예배드리면 좋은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분명히 성경에서는 어, 우상숭배 가운데 하나가 제사 지내는 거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그런 거에 대한 궁금증 많잖아요. 제사 지내고 난 음식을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나? 고린도전서 말씀에 사도 바울이 그런 거 다 기록하고 있어요. 제사 음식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제사라는 자리에 있어도 되나 안 되나? 목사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사를 지내면 목사님이기 때문에 제사 지내는 자리에 아예 가지 않는 게 좋지 않겠냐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진 않아요. 제사 지내는 곳에 가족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나는 가야 돼요. 내 아들로서의 역할 본분을 해야 돼요. 하지만 제사 지낼 때는 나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 순간 기도해. 그 영혼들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영혼들이 변화되기를, 어떤 계기를 통해서 진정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그 길이 쉽진 않더라도 여러 가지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접, 하나님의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영접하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가정에 아직도 이런 일들이 있다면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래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거예요. 그런 복음의 마음을 품고 오늘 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라고 시작하면서 곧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들이 쭉 기록이 돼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는데 그의 이름은 세례 요한이라. 석청을 먹으면서 굉장히 어, 어, 검소한 모습으로 광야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고 회개의 복음을 선포하고 또 모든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세례 요한은 다른 거 하지 않고 죄 사함을 받게 하는 것, 즉 죄 사함을 받는다는 것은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이 복음이에요, 복음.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회개하고 세례받지 않으면 절대로 죄 사함을 받을 수 없어요. 죄 사함 받지 못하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예배드리고 아무리 손들고 찬양하고 기도해도 죄 사함의 회개의 세례를 받지 않으면 여러분 구원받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겁니다. 복음이 들려지는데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중심의 자리를 잡고 예수님이 내 삶을 통치하고 예수님께서 내 삶의 왕이 되셔야지만 내가 구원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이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지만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교회 나오는 거에 만족하지 말고 예배 드리는 거에 만족하지 말고 이 시간 들려지는 말씀의 메시지를 잘 귀 기울여 들어야 돼요. 그리고 뭔가 하나라도 깨닫고 그 말씀 그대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당시의 사람들에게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그의 증표로 세례를 베풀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기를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메시지를 선포한 세례 요한의 때보다 지금은 더 많이 때가 가까워왔죠. 거의 뭐 이천 년 가까이 흘렀잖아요. 뭐 우리로 우리가 따져보면 엄청나게 긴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시계로 봤을 때는 우리에게 천 년은 하나님께 일 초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시간의 개념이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 요한이 믿을 때보다 지금은 때가 더 가까이 됐어요. 그러므로 때가 찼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깨달으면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것이 굉장히 시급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회개의 복음 선포라고 하는 거죠. 오늘 복음에 대한 메시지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음은 무엇인가? 복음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어요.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레인에게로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래. 그러니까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구원받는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복음을 받아들여야 되죠. 그러니까 남들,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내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복음은 진리 가운데 있게 해요. 어설프게 믿잖아요? 그러면 진리 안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벗어나면 이단에 빠지기가 쉬워요. 이단에 빠지지 않더라고, 않더라도 우리 교회에서 율법, 율법주의자가 되거나 바리새인이 되거나 주님의 뜻과는 어긋나는 삶을 살 때가 많아요. 우리 교회 다닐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에 목숨 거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뭐 여러분들 중에는 없겠지만 간혹 보면 교회에서 싸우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른들도 가끔 다 싸워. 뭐 가지고 싸우는지 알아요? 왜 이번 주에 밥을 안 주고 국수를 줬냐? 국수보다 밥이 낫지 않냐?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싸운다니까요. 이 복음의 진리가 아닌 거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아는 사람은 진리 가운데 있게 돼서 쓸데없는 거 가지고 우리가 다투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안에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복음의 진리가 우리 안에 딱 있으면 우리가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게 되고 또 밖으로 나가서는 이단 세력에 빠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이제 신입생들, 어 지금도 대학 다니는 우리 친구들, 특별히 신입생들 가면, 학교 가면 이제 이단 세력이 붙겠죠? 반드시 이단 세력이 붙어요. 이단 세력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냥 같은 과에서, 동아리에서, 아니면 봉사단체에서 지나가다 설문지로 뭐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유혹할 거야. 근데 그때 복음의 진리가 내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빠지지 않지만, 이게 복음의 진리가 흐릿하면, 희미하면 언제든지 우리가 그 어? 이단에 빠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다니는 사람들 대부분 다 초신자들은 없어요. 교회 기존에 다니던 사람들이 그 진리를 지키지 못해서 결국에는 이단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 가운데 있게 하기 위해서 복음은 꼭 필요하고, 세 번째, 하나님의 일에 참여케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만 그냥 단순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되도록이면 교회 다니면서 이렇게 주일 대예배만 드릴 게 아니라 주일 대예배도 드리지만 청년부 예배도 드리고, 또 청년부 예배는 드릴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나아가서 찬양대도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교회학교 봉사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하나님의 일에 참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게 하는 것은 바로 복음의 힘이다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거듭나는 역사를 일으킨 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을 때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다. 거듭나는 역사를 일으키는 것은 바로 복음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교회 다니면서도 거듭나지 아니하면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 안에서 은혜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한번 태어나고 영적으로 한번 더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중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듭남. 거듭남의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중요한 말씀, 복음에 있어서 중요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그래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결론은 그거예요. 오직 너희는 복음 안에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지식적인 복음뿐만 아니라 내가 삶을 통해서 그 복음을 살아내는 거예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를 위해서 복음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직접 왕으로 오신 거예요. 직접 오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죄 가운데 머물러 있지 않고 영원한 영생에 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는 늘 날마다 감사함으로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로 알고 바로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돼요. 자, 말씀의 정체성 선포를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복음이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갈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복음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통치를 늘 받으며 살아가면 우리의 환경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이 시간 함께 이제 찬양하고 기도하기 이제 할 텐데, 기도하기 할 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통치를 받으며 내 안에 진짜 복음을 받아들여서 내가 내 뜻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랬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피 흘리시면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기도할 때 마지막으로 기도하시길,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삶을 내가 살아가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복음으로 오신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으면서 또 그 복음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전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 이 시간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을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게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하나님의 열심 함께 찬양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에도
너의 자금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아,
하나뿐인 사랑,
내게 부탁이 있다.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
내게 결단을 부탁한다.
땅을 이 시간 함께 우리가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어, 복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계세요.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 복음대로 살아낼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숙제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면 하나님께서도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거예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님의 복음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당신이 향한 그 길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 예수님의 은혜대로, 예수님의 아버지와 가르침대로 그 복음을 마음속에 새기고 그 복음의 빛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에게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당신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복음대로 주님 당신께 순종하며 나의 것을 드리며 회개하며 당신께 나아가는 피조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가 진실로 진실로 아버지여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버지 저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신 그 사랑을, 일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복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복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원합니다.
들었으니 그 들은 복음을 또 우리가 믿는 복음을 주여 우리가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아버지 우리 모두가 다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만 알고 우리만 간직하는 복음이 아닌 온 땅에 당신의 피조물들이 다 알고 다 외칠 수 있도록 그 복음을 우리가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우리 왕을 모시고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진실한 삶을 살게 하시며 그 예수 복음이신 예수님을 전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흐릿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희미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의 삶이 늘 항상 복음 안에 충만한 삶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삶이 늘 믿음 안에 충만한 삶이 되기 살기 원합니다. 우리 삶이 늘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삶을 살기 원함이 주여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위해서 이 땅에 아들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 왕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속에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 왕 되신 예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